안녕하세요. 산야초나라입니다. 산에 들어왔습니다. 이 산 물가 같은 데라든가 계곡 근처라든가 산 초입 부분에 보면은 이런 풀을 보실 겁니다. 자, 유심히 함께 보시겠습니다. 자, 잎을 이렇게 하나 따보면은요, 쑥 잎, 쑥처럼 생겼고, 예, 줄기대는 연한 홍자색이면서 노란 찐이 약간 나오고, 예, 속이 비어 있습니다. 바로 이 풀은 산괴불주머니입니다. 멜라초라고도 하고 개미나리라고도 합니다. 설명을 돕기 위해서 뿌리를 하나 채취해 보겠습니다. 이 산괴불주머니는 독초이면서도 바로 이 지상부를 채취해서 나물로 해서 먹고 뿌리는 따로 약재로 사용을 합니다. 이 겨울에도 이렇게 시든 줄기 잎들이 무성하고 푸르르게 이렇게 올라옵니다. 이게 바로 단면의 모습입니다. 이 산괴불주머니는 독초로 분류가 되어 있습니다. 양귀비목입니다. 양귀비라든가 애기똥풀, 노란 찐 나오는 애기똥풀 있죠? 다 독초로 분류가 되어 있죠. 이 산괴불주머니도 독초로 분류가 되어 있으나 민간에서는 사람들은 이것을 채취해 가지고 그 독성을 제거하고 나물로 해서 먹습니다. 그런데 이것은 나물로도 좋지만은 완전히 약입니다. 이 산괴불주머니는 이 지상부만을 채취해서 나물로 먹는데 깨끗이 마른 줄기 가지들은 다 이렇게 제거하고 나서 생으로는 절대 먹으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꽃이 피기 전에 나물로 사용합니다. 꽃이 피면은 독성이 강하기 때문에 나물로 해서 먹지 않습니다. 이것을 채취해서 깨끗이 손질하고 나서 끓는 물에 데쳐낼 때는 약 십 분 정도 데쳐냅니다. 보통 나물은 살짝 데쳐내죠. 일, 이 분, 이, 삼 분. 이것은 십 분 정도 데쳐내고 나서 약 여섯 시간 이상이나 일 일 정도 찬물에 우려냅니다. 예, 찬물에 우려내면은 이게 약간 쓴맛이 있기 때문에 쓴맛도 제거되고 독성이 제거됩니다. 해서 나물로 해서 드시면 됩니다. 또한 이 산괴불주머니, 이 개미나리는 그 독성 제거를 하고 드시면은 약성이 아주 좋습니다. 해서 예, 무릎 관절 통증 치료에도 좋고, 또 변비가 있는 분들한테도 좋고, 또 수면 장애, 불면증의 특효 약입니다. 꽃이 필 때는 오른쪽 화면에처럼 노랗게 주머니처럼 이렇게 꽃이 핍니다. 또 자주색을 띠는 자주괴불 주머니도 있습니다. 이처럼 이 산괴불주머니는 동의보감에는 염증이라든가 통증을 줄여주면서 해독 효과가 있고 타박상, 피부병에 이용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. 함유하고 있는 성분은 코리달린이나 알칼로이드 등 다양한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어서 그 약성 효능이 아주 좋습니다. 특히 이 불면증 치료에 좋고 관절 통증, 또 변비, 또 위장에 특히 좋습니다. 그 외에도 복통이라든가 중풍, 어혈 제거에 좋은 바로 산괴불주머니였습니다. 산야초나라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